제가 십만 원이 당첨됐죠. 근데 회식을 한다고 했어요. 쉽게 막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손으로 손 없이 짜장면 먹기 대회를 주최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짜장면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 해가지고 지금 나머지 오만 원을 먼저 먹는 사람한테 준다는 거죠?
네, 다시 보십시오.
이거를 빨리 다 먹, 면만 다 먹으면 되죠?
네,
네.
면 다 먹고
아니 손 내려놓으셔야죠. 아이 진짜 이거.
일 등 한 사람 오만 원.
네 맞습니다. 시작은 제가 하겠습니다. 준비! 시작!
야, 면이 너무 불었는데?
아, 말없이 해야 되는 거야?
응? 응.
나머지는 나머지 먹어도 돼?
응.
음. 안 부지는 손으로 먹어, 입으로 먹어? 아, 내가
어? 입으로 먹어?
남, 나머지는 돈으로 먹읍시다.
어때 먹어?
<laughs>
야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야!
야, 야, 진현아!
야, 진영이 왜 이렇게 빨라?
야! 야! 이거 맞아 지금? 야, 이거 뭐야 지금?
야, 뭐야, 뭐야?
야! 야, 미친 새끼!
안 돼!
탈락, 탈락.
아니야, 탈락 아니야, 왜?
응. 야, 이 사람 미쳤어!
다 여기서 일 등은 거의 진환이가 됐거든요? 제가 이 등까지 정하겠습니다. 이 등 이만 원 줄게요.
어! 우와! 파이팅!
이만 원, 이만 원 드릴게요. 너 일 등.
야, 미친놈이다!
이 등 이만 원!
아니, 야, 이 씨발! 와, 빠진다.
와, 나무.
아니, 말없이 고개만 왔다 갔다 하더니 없어져. 음?
응?
음?
음, 음,
응, 손 띄우라고! 아, 배불러.
소스기 어딨어? 진환이 혹시 핸드폰에 소스기 있니? 자, 삼 분 안에 다 먹으면 사만 원. 시작!
나만 왜 네 개인 사비까지 태워가면서 해?
응! 인정?
아니 잠깐만, 이거 원식이랑 저랑 맞춰야 돼.
통과.
어!
아! 와!
아 뭐야?
와!
삐! 삐! 삐!
와!
와, 근데 김진환
다 먹은 거 아니야?
존나 빨리, 존나 빨리 먹었어, 진환이.
나 심지어 너네들보다 한 십 초 늦게 시작했을걸?
고민했지 너.
어, 먹을까 말까. 나 한 가닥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그러면 오늘의 우승자
김진환!
와, 오랜만에 다 모였네요.
아, 다섯 명 다 모였다.
음.
자, 송원신의 벌칙 십만 원 당첨 빼고 송원신이 넣었습니다. 야 야산의 썰매타기라고 써있는데 벌칙
뭐 넣었죠?
아니야, 당첨자.
당
당첨자? 아, 벌칙자?
벌칙자 당첨자.
네.
할게요.
네.
아.
지민이죠? 이거 확실히 지민이죠?
와, 진환이잖아. 아니 진완이잖아.
지민이죠?
지금 옆에 와 있잖아.
지민이죠?
새끼 저번 주부터 나 자꾸 자꾸.
하세요.
아, 인정이야?
제발, 아, 휴무는 아, 또, 또, 또야, 또야.
와, 또야.
아,
뭔데 뭔데?
아, 또야!
모르는 유튜버와 콜라보.
와!
아, 좋아 좋아 좋아.
저번에 그 미모의 플라잉 요가 분과 굉장히 재밌는 또
아.
현이 현이쌤과
영상을 찍었었는데.
아!
<laughs> 다시 넘겨, 넘겨.
아! 이거 그냥 지금 돌면 되나요?
넘겨요, 다리. 하나, 둘, 셋. 손 꽉 잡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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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멈춰주세요. 아! 아!
거의 천국 갔다 오고.
예.
야, 카메라맨 뽑아. 원신.
원신.
와! 야, 어?
모르는 유튜버 콜라보.
근데 어떡하냐? 모르는 youtube 또 어떻게 찾아?
그때처럼 열심히 찾아.
음.
그래, 찾아.
아니면 이 영상 올라가고 댓글 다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혹시나? 혹여나? 너 진짜 콜라보 좋아한다.
너무 좋다.
아무튼 다녀오십시오. 봐봐 형, 잡아도 된다니까.
너의 추진력을 믿을게. 아.
아, 씨.
야.